칫솔질은 가정에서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잇몸건강 관리법입니다. 개개인에게 맞는 칫솔질 방법을 선택하여 정확한 방법으로 칫솔질을 하게 되면 치아 표면과 인접면 사이에 부착된 치면 세균막을 제거하고 재형성을 방지할 수 있으며 음식물 잔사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잇몸을 적절히 마사지하여 각화시키고 구취 제거와 심미적 효과를 높여줍니다. 그럼 먼저 칫솔질 준비 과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칫솔을 선택할 땐 칫솔모가 모든 치면에 골고루 닿을 수 있는 것이 좋은데요. 칫솔모의 크기는 치아 두 개를 덮을 수 있는 정도의 너무 크지 않은 것이 적당합니다. 칫솔은 일반적으로 크기에 따라 성인용, 청소년용, 소아용 등으로 구분되어 판매되고 있습니다. 고정성 보철물이나 틀니를 닦기 위한 칫솔, 임플란트나 교정장치를 닦기에 편리한 특수 칫솔도 있는데요. 개인의 치아 크기나 잇몸 상태에 따라 적합한 형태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칫솔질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하여 흔히 치약이라고 하는 세치제를 사용합니다. 치약은 치아 표면을 연마, 세정하는 기본 작용을 가지고 있으며 일반적으로 튜브 타입의 크림 형태의 치약을 많이 사용하고 액상이나 거품, 젤 형태도 있습니다. 이러한 기본 작용 외에 충치 예방 효과가 있는 불소 함유 치약, 미백 기능을 첨가했거나 시린이에 효과적인 치약, 구취 제거 기능을 첨가한 기능성 치약들도 있습니다.
치약은 칫솔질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보조제로 콩알 크기 정도의 소량만 사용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칫솔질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치열이 고르고 잇몸이 건강한 사람들에게는 회전법을 권합니다. 회전법은 대한구강보건협회와 대한치과의사협회에서 일반인들에게 추천하는 칫솔질법인데요. 음식 잔여물이나 치면 세균막의 제거가 쉽고 비교적 실천하기도 좋은 방법입니다. 먼저 칫솔모의 단면이 치아 뿌리 쪽으로 향하게 해 잇몸 부위에 바짝 붙이고 손목에 약간의 힘을 줘 씹는 면 방향으로 쓸어서 닦아내립니다.
이때 치아 하나당 10번 이상 쓸어내리면서 닦고 옆에 치아로 회전하듯이 이동해 같은 방법으로 반복합니다. 혀가 있는 아래턱 앞니 안쪽이나 입천장 쪽 위턱 앞니 안쪽은 칫솔이 평행하게 닿을 수 없기 때문에 세로로 해서 칫솔모의 끝부분이 잇몸 쪽에 닿도록 하고 안에서 바깥으로 훑어내리듯 닦아줍니다. 순서는 위턱 오른쪽 바깥면에서 시작해 다음엔 위턱 앞니 바깥면을 닦아주고 위턱 왼쪽 바깥면까지 닦아줍니다. 이어서 위턱 왼쪽 안쪽 면과 위턱 앞니 안쪽 면을 닦아주고 마지막으로 위턱 오른쪽 안쪽 면을 닦아줍니다. 씹는 면에는 아주 미세한 틈이 많기 때문에 칫솔을 왔다 갔다 하면서 빈틈없이 닦아줘야 합니다. 아래턱도 위턱과 같은 순서대로 닦아줍니다. 칫솔이 잘 닿지 않는 어금니 맨 뒤쪽 부위도 깨끗이 닦습니다. 많은 분들이 치아만 닦는 것으로 칫솔질을 급하게 끝내는데요. 혀의 안쪽이나 입천장도 세균과 음식 잔여물이 붙어 있어 세균의 저장고 역할을 해서 충치나 잇몸병, 구취 등의 원인이 됩니다. 칫솔모를 혀의 안쪽 3분의 2 부위에 위치시키고 칫솔을 앞으로 쓸어내리는 동작을 6번 정도 반복해 닦아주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칫솔질을 하고 난 후 입안을 헹궈내는 과정도 칫솔질만큼 중요한데요. 요즘 시중에 나오는 치약에는 인체에 유해한 성분은 거의 함유되어 있지 않지만 안전을 위해 최소 8번 이상 가글해 입안을 헹궈내는 것이 좋습니다. 칫솔질이 끝난 후에는 칫솔모 사이를 흐르는 물에 깨끗이 헹구고 통풍과 건조가 잘 되는 위생적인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칫솔의 수명은 사용 빈도나 방법 등에 따라 다른데요. 칫솔모 탄력이 떨어져 모의 끝이 벌어지게 되면 정확한 칫솔질이 어렵기 때문에 새 것으로 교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잇몸에 염증이 있을 때 치아와 잇몸 사이의 치태 제거와 잇몸 마사지 효과가 좋은 칫솔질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칫솔모의 단면이 치아 뿌리 쪽을 향하고 치아 장축과 45도 각도로 잇몸에 위치시킵니다. 다음 약간의 압력을 가해 칫솔을 앞뒤로 빠른 진동을 주면서 치아 씹는 면까지 이동시키며 닦아줍니다. 치아를 닦는 순서는 회전법과 같고 혀와 구개 부위까지 깨끗이 닦고 헹굼까지 마무리해줍니다. 이 방법은 잇몸을 마사지하는 데는 효과적이지만 일반인들이 가정에서 실천하긴 다소 어려운데요. 정확하고 익숙해질 때까지 여러 번의 교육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칫솔질 방법 외에 가글액을 사용하여 입안을 세정하게 되면 칫솔이나 치실이 잘 닿지 않는 치아 사이와 치아와 잇몸 사이 등의 청결에 효과적입니다.
일상에서 사용하는 가글제는 칫솔질 후에도 입안에 남아있는 음식 잔여물이나 치면 세균막을 제거하고 상쾌한 맛과 기분을 갖게 하며 구취 제거에 일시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먼저 가글액을 입에 머금고 치아와 치아 사이에서 약 30초간 가글하고 고개를 뒤로 젖혀 인후 부위에 약 10초 정도 가글한 후에 뱉어냅니다. 치료용 가글제는 치료 후 구강 소독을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클로르헥시딘의 경우 발치나 수술 후 1, 2주 정도 자가 사용이 허용되고요. 이 기간을 넘기면 부작용이 따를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칫솔질 방법 외에 다양한 종류와 기능의 구강 건강을 위한 보조용품 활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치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치실은 서로 빈틈없이 붙어있는 치아와 치아 사이 음식 잔여물과 치면 세균막을 제거하는 데 효과가 뛰어나고 치간 부위 청결로 치간부 잇몸 부종이나 잇몸 구취 감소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식사 후 이쑤시개를 사용하는 것에 더 익숙한 분들이 많은데요. 잘못된 이쑤시개 사용은 치아 사이 간격을 더 벌어지게 하고 오히려 잇몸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쑤시개보다는 치실 사용을 습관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실을 사용할 땐 약 30에서 40cm 정도의 충분한 길이로 잘라서 양손 중지에 감고 가운데 남은 부분이 5에서 10cm가 되도록 조절합니다. 다음 치아 사이로 가져가 부드럽게 톱질하듯 접촉면을 통과시킵니다. 치실이 접촉면을 통과해 아래쪽에 닿으면 알파벳 C자 형태로 한쪽 인접면 주위를 감싸고 상하로 움직여 치면을 깨끗이 닦아냅니다. 반대쪽도 알파벳 C자 형태로 감싸고 상하로 움직이면서 닦아줍니다. 치아 사이가 너무 견고하거나 고정성 보철물이나 인공 치아 사이, 교정장치의 브라켓과 와이어 사이처럼 치실 통과가 어려울 땐 치실고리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치간 칫솔은 치실과 같이 치아 사이 접촉면이나 인공 보철물과 잇몸 사이 청결에 효과적이고 휴대가 간편한 장점이 있습니다. 치간 칫솔은 치아 사이 간격에 따라 선택할 수 있게 다양한 사이즈가 있는데요. 너무 느슨하거나 빡빡하지 않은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치간 칫솔은 치아 사이의 안팎을 왕복 운동하는 방법으로 사용하고 너무 과도한 힘을 줘서 철심이 꺾이거나 치아나 잇몸에 손상을 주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정확한 칫솔질은 잇몸 건강을 유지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므로 음식물을 섭취한 후 자기 전에 칫솔질을 습관화하면 좋습니다. 몇 번의 칫솔질을 하느냐보다 한 번을 하더라도 정확하고 꼼꼼하게 하는 것이 효율적이므로 지금까지 설명드린 칫솔질 방법과 구강보조용품을 잘 활용하여 100세 시대에 맞는 튼튼한 치아, 건강한 잇몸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